입문부터 시네마틱 영상까지 진행되는 아바타 프로젝트입니다. 수동 모드 이해를 돕기 위한 영상은 앞서 네 개의 영상이 업로드가 되어 있으니까요. 해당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바타로 실제 촬영을 나가기 전까지는 어떻게 연습하는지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연습은 TRYP 에프피브이입니다. TRYP FPV 예, 가장 큰 재미죠. 챌린지 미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Desert Lost Temple에서 클리어할 수 있는 이 챌린지 미션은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소크 투어, 하나는 워밍업입니다. 소크 투어부터 먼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크 투어는 그냥 천천히 날려주시면 됩니다. 아이고, 부딪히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천천히 날려주시면 됩니다. 맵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처음 접하시면 그래도 난이도가 좀 있죠. 제한 시간은 없고요. 그냥 컨트롤에 유의하시면서 도시면 이렇게 코스를 잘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이 조금 까다로운데 좁은 문을 통과해야 돼요. 아주 좁진 않고 적당히 좁은 문을 통과하면 클리어입니다. 어렵지 않게 통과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 맵으로 가볼게요. 이번 맵은 워밍업이라는 맵인데 이거는 좀 도전이 많이 필요한 맵이에요. 한번 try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빠른 속도로 안 달리기 위해서 틸트각은 그냥 이십으로 하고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벌써부터 부딪히죠. 다 고비라서 많은 try가 필요합니다. 아, 여기는 잘 통과했죠. 아, 말 그대로 이건 진짜 도전하는 기분이에요. 어려운 거를 해낸다. 스치기만 해도 이게 끝나기 때문에, 아휴, 견적 안 내는 연습을 할 때는 이게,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부딪히면 안 되니까. 근데 좀 너무 과하다는 생각도 들고, 두 번째 관문 통과하는 것도 어렵고, 세 번째도 뭐 이건 관문 세 개가 다 어려운데 두 번째까지 가기도 힘들어요. 정말 집중해도 힘들 것 같은 맵, 맵입니다. 이건 언젠가 정말 좁은 통로를 통과하면서 멋진 영상을 만드는 그런 뭔가가 있다면 아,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이거. 예, 아, 자세 제어. 마지막 관문만 통과하면 됩니다. 아, 아, 정말, 정말 열받습니다. 이런 연습이 드론에 대한 이제 민감한 컨트롤을 익히는 데는 도움은 되겠지만, 뭐 장애물만 보이면 통과하고 싶어지는 그런 욕구가 좀 생길 것 같은데, TRYP 에프피브이를 구매하신 분이 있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고통을 저 혼자서만 느끼면 안 되잖아요. 안 부딪힌 것 같은데도 이렇게 페일이 뜨고, 예. 그러니까 드론 세팅이 그냥 컨트롤이 좀 힘들게 돼 있는데, 그거를 좀 수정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좀 컨트롤하기 쉽게 세팅된 기체예요. 근데 약간 가볍게 세팅되어 있어서 잘 날라요. 조금 관성도 좀 적고요. 요 기체로 한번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려운 건 마찬가지인데 조금 편해진 건 있어요. 자세 제어가 아무래도 쉽죠. 관성의 영향이 좀 덜 받으니까. 아, 그래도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. 네, 잘 통과했고요. 아, 성공 확률이 조금은 올라간 것 같아요. 첫 번째 관문 통과하는 것만 봐도. 어, 왠지 오늘 하루 종일 이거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좀 태각을 더 낮춰볼게요. 좀 더 속도를 좀 제어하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예, 영으로 한번 해볼게요. 확실히 땅에, 땅에 드론을 내려놓고 살짝 띄우면서 가는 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난이도가 아주 쉬워지는 건 아니지만, 예, 여기까지는 왔고 다음이 문제죠. 좀 크게 한번 돌고 오겠습니다. 천천히, 시간 많으니까 살살 갈 거예요. 기회 왔을 때 살살 가면서. 왜 자꾸 삐뚤어지지?
다가가도 괜찮겠지? 다른 애들보다 내가 훨씬 단단하게 걸어가면 다들 속작 속작. My confidence is shooting through the roof. 아무리 고개 흔들어도 난 네 생각만 하고 있을 뿐. 아무리 딴짓 해봐도 난 너의 목소리만 들릴 뿐.
아, 아 너무 억울하네요 이건. 스피드가 있으려면 여기서 스피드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안 돼서 그냥 직진입니다. 여기 오히려 약간 편해진 부분도 있어요. 예전에 클릭했을 때 어떤 세팅 값을 했는지 기억은 안 나요. 근데 어, 약간 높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야, 얘 아깝네요. 오히려 한 사십 도로 세팅한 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저속에서의 컨트롤이 원래 쉽지가 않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꿔봤어요. 잘 통과를 했는데 저기만 잘 넘어가면 되죠. 아, 예. 어, 이번에도 잘 넘어왔어요. 스피드를 좀 줄이면서 접근을 하고 싶긴 한데 좀 멀리 갔다 올게요. 천천히 가서 올라갈 겁니다. 여기서 하, 너무 힘드네요. 포인트는 틸트각하고 드론이 이제 컨트롤하기 쉽게 세팅만 하면 코스가 짧기 때문에 언젠간 된다는 거, 그 맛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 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